일터소명 묵상, 십자가 주변의 사람들. 십자가는 기독교의 상징입니다. 이 십자가는 단순한 장식품도 아니요, 밤하늘을 밝히는 붉은 네온등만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인인 우리를 위해 죽으신 사형틀이요 구원의 자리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곁에 여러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의 모습 속에서 나 자신의 진정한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세 사람을 살펴보겠습니다. 가룟 유다와 빌라도 총독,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 한쪽 편에 달린 행악자, 사형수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세 곳입니다. 먼저 요한복음 십이 장 사 절에서 육 절입니다. 제자 중 하나로서 예수를 잡아줄 가룟 유다가 말하되 이 향유를 어찌하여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이렇게 말함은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맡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감이로라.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입니다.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를 내가 어떻게 하랴? 그들이 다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빌라도가 이르되 어찌미냐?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그들이 더욱 소리질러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하는지라. 빌라도가 아무 성과도 없이 도리어 민란이 나려는 것을 보고 물을 가져다가 무리 앞에서 손을 씻으며 이르되 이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나는 무죄하니 너희가 당하라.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이, 사십삼 절입니다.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문학 등 예술 분야에서 가룟 유다에 대한 문학적 상상을 담은 작품들이 많습니다. 혁명의식을 가진 투사쯤으로 유다를 평가하곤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유다를 가리켜 도둑이라고 잘라 말합니다. 그는 계산이 밝고 똑똑했던지 예수님의 제자 공동체의 회계를 맡았습니다. 요한에 따르면 그가 재정에서 돈을 착복했다고 말합니다. 아마도 처음에는 조금씩 빼내어 쓰다가 그것을 메울 수 있는 방법을 찾기 힘들었을 겁니다. 그래서 마리아가 삼백 데나리온이나 나갈 향유를 예수님의 몸에 붓는 것을 못마땅해 했습니다. 만약 그 향유를 헌물로 드렸다면 팔면서 일부를 착복해 구멍난 재정을 해결할 수 있겠다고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그러지 못하니 화가 많이 났습니다. 유다는 스승 예수님을 은 삼십에 팔았습니다. 그가 돈이 필요했음은 대제사장과 흥정하는 과정에서도 밝혀집니다. 내가 예수를 너희에게 넘겨주리니 얼마나 주려느냐. 유다는 자기가 꺼내어 쓴 돈궤를 메우기 위해서 스승마저 파는 빗나간 철저함을 보여주었습니다. 무엇을 열심히 하는 것으로 구원 얻지 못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진실한 방향으로 성실하게 살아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주일 예배 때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을 하면서 늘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예수님에게 사형 판결을 내린 빌라도 총독입니다. 그런데 빌라도가 예수님을 만나서 보인 태도는 특이합니다. 그는 재판정과 무리들 사이를 부지런히 들락날락하면서 처음에는 예수님을 석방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러나 대제사장의 사주를 받은 무리들이 황제에 대한 충성심이 약화된 것 아니냐고 소리쳤을 때 머리가 빠르게 돌았습니다. 그래서 빌라도는 자신은 예수를 사형 판결에 내주는 일에 책임을 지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예수를 죽이는 일에 무죄하니 백성들이 다 감당하라고 했습니다. 결국 빌라도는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어떤 결정도 하지 않은 것처럼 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에 대해서 아무런 결정도 하지 않았다는 것은 그가 예수님을 믿었다는 뜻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죽이지 않은 것도 아닙니다. 그의 결정으로 예수님은 십자가 형벌을 당하셨습니다. 책임을 회피하려고 했지만 회피할 수 없었고 결국 예수님을 가까이에서 만나고도 믿는 기회를 놓치고만 어리석은 사람이 빌라도입니다. 악한 사람이 죽을 때에는 선해진다는 말이 있는데 꼭 그렇지는 않은 듯합니다. 사형장에서 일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서 처형당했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마도 그들은 로마의 압제에 항거에 투쟁하던 유격대원들이었는지도 모릅니다. 사형수가 된 그들은 예수님이 달리신 십자가 양옆에서 곧 죽을 사람들이었는데 그곳 십자가 위에서 한 죄수는 예수님을 비방했습니다. 그리스도라면 자기를 구원해보라고 조롱했습니다. 죽음 앞에서도 이 악인은 지금껏 살아온 대로 행동하면서 지옥에 떨어질 준비를 했습니다. 그러나 다른 한 죄수의 태도는 달랐습니다. 예수님을 비방하던 죄수를 꾸짖고 예수님께 자신의 구원을 부탁했습니다. 이 사람은 죽기 직전에 예수님을 만나는 복을 누렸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만나 구원을 얻었습니다. 이렇게 실천하겠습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실 때 환영하던 무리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나흘 후인 목요일에 무리는 얼굴을 바꾸었습니다. 살인죄로 처형될 바라바 대신 예수는 십자가로 보내자고 외쳤습니다. 저는 과연 예수님의 십자가 곁 어디쯤에 자리 잡고 있는지 돌아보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의 십자가 곁에서 저는 어떤 사람의 모습인가 돌아봅니다. 예수님을 배신하고 그릇된 길로 가지 않게 도와주소서. 우유부단하여 결정하지 못하고 예수님을 돕지도 않은 빌라도처럼 일하지 않게 인도하여 주소서. 주님의 십자가로 인해 구원받았음을 감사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